이게 진짜 PSG 십 번입니다. 이강인 육십육 분 동안 완벽히 빛났습니다. 이십육 일 새벽 브레스트 원정 피에스지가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두며 리그앙 선두 탈환. 그리고 그 중심엔 이강인이 있었습니다. 이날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을 좌우를 오가는 십 번 플레이메이커로 배치했죠. 공간 창출, 템포 조율, 빌드업까지 모두 이강인의 손끝에서 시작됐습니다. 전반 이십구 분 이강인의 절묘한 패스에서 하키미의 선제골이 터졌고 그게 바로 경기의 흐름을 바꿨습니다. 하지만 후반 초반 위기가 찾아왔죠. 프리킥 상황에서 이강인의 팔에 맞은 공, 바 끝에 피선언, 모두가 숨을 죽였지만 상대 키커가 실축. 이강인은 가슴을 쓸어내렸고 그 뒤로 더욱 집중했습니다. 중거리 슈팅, 연계 플레이, 공간 압박까지 완벽히 피에스지의 리듬을 살렸습니다. 교체될 때 벤치의 동료들이 브라보 캥긴 박수로 맞이했죠. 오늘 경기 이강인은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라 피에스지의 심장이었습니다. 이게 바로 진짜 십 번의 품격입니다.